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육천 킬로미터일 때 데려왔고요. 이제 팔만 육천을 넘었고요. 몇 주 후면 구입한 지 이 년 된 제 피씨엑스입니다. 최근에 잡소리가 좀 올라와서 센터 갔더니 크랭크 쪽에서 소음이 살살 올라오기 시작했다는 진단을 받아서 중고장터에 관련 내용 고지 후 올렸는데 누가 산다고 해서 내일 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업무 공백이 생기면 안 되니까 정말 오랜만에 새 차를 계약했습니다. 그 몇 년간 배달대행 일하면서 적당한 중고바이크로만 구매해서 연명해 왔는데 대학교 다닐 때 이후로 새 오토바이 사는 건 처음이어서 싱숭생숭하면서도 설레이기도 하고 그렇네요. 어제 타던 거 잘 떠나보내고 새 차 잘 인수해서 데려왔습니다. 네, 저녁 피크만 잠깐 탔습니다. DNA모터스 UHR 일이오 PCX 타다가도 바꾼 분들이 간간히 있을 정도로 평이 좋아서 저도 이번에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PCX 엔맥스 대비 프로모션이 너무 좋았어요. 재고차 다 팔리면 아마 종료되겠지만 배달 세팅하는 것도 다 돈인데 신차 가격 그대로 배달 풀세팅으로 출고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었고 무이자 할부도 선택하는데 한몫했고요. 너무나 오랜만에 새 차를 샀고 심지어 DNA모터스 구 대림 오토바이죠.
대림 오토바이를 사게 됐네요. 물론 무늬만 대림입니다. 모체가 하우즈 스즈키라서 무늬만 대림이긴 한데 어쨌든 대림에서 수입해서 팔고 있으니 대림 DNA모터스 오토바이죠 뭐. 새 차와 함께 또 안전하게 성실하게 하루하루 잘 살아가 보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laughs>